꼬들빼기, 막 여기 내년에 꼬들빼기 겁니다 하다.
그 풀밭 아니야?
응?
풀밭 아니야? <laughs> 곰치밭이야?
곰치에 꼬들빼기.
이제 곤들빼기가 왜 거기서 퍼졌을까?
아, 바람에 날아가갖고.
어,
날아가갖고. 바람에 날아가다 보니까.
그 저기 저 적하수에다가 곰치에다가
네. 심는 거보다, 심는 거보다,
당귀에다가
그게 번식이 더 하는 게, 그게 더 자, 자연적으로 하는 게 더 좋아. 예? 그래야지 안 나잖아.
음, 음, 지가 알아서 번식한 거.
예? 이게 사람들이 비싸.
저기 저 뭐야 여기 소나무 옆에 곰치 싱싱한 거 봐.
응. 뭐, 곰치?
응.
어.
다 말라 비틀어졌는데 나는 싱싱하네.
그러니까. 떨어져.
신나물, 신나물이라고 하는 곤들빼기입니다. 쌉싸름하니 저기 저 김장 때 김치 담아놓으면 맛있죠. 요거 번식시키려고
응.
세 봉, 세 봉, 세 번 파종했어, 세 번.
응.
씻어갖고.
응.
근데 이렇게 번, 많이 번져버렸네.
그러니까. 씹으면 안 나잖아.
음.
뜨거운 것은 안 캐고, 이렇게.
음.
내년에 이제 뭐.
씨알로 남기는 아이에요.
응? 응.
아따, 오늘은 해 뜬 거 본 게 좀 따뜻할랑갑인데? 단풍도 많이 들었고, 전형적인 가실 날씨 같은데, 요거는 적하수 시방입니다. 그, 저, 저때 이쁘게 폈더만 인자는 다 사그라지고 씨가 많이 뚜렷해졌죠. 시큼시큼하니.
당기가 막 싱싱하네.
여기도 쭉 여우에까지 하면은 이쁘겠어. 까죽나무도 탔네.
응.
까죽나무 위에도 올라갔어.
이게 적하수인가? 이거?
응. 적하수.
이거 당기 싱싱해. 왜, 어머, 딸기가 여기까지 왔어?
뭐가?
딸기.
딸기?
응.
웬 딸기가 그거가 있어? 아따, 당귀 싱싱하네.
응.
여기 저 당귀 당귀 겁나게 나네요.
응. 이게 지금 당기, 이객이지?
음, 이 새끼가 그때 저 씨, 씨 그냥 막 뿌려놨더니 자기 놔둬도 풀밭인가 뭐.
어허이, 수북은. 응.
아따, 이거 진짜 싱싱하네. 검치가 검치가 싱싱합니다. 나무 밑이라던가. 음. 아따, 씨도 많이 달렸네.
응. 여기도 막 꺼도 되겠는데 다 내년에 커져.
참, 이거 발화시키려고.
응. 징그럽게 안 나도 막.
근데
내년 보면은 여기 이제 막 거시기 올라오지. 쭉 올라오지.
음,
이런데 밑에 집까지 이제 힘들지. 좀 이제 심어. 얘는 이게 여기서 나? 이게?
뭔데?
이거 이거 나무.
꽝꽝나무?
응.
어, 아이, 저 그거 아니야?
뭐.
그 열매 먹고 새가 똥 싸, 똥 싸서 그런 것 같은데?
그래, 그래서 그러는 거야? 그러면 그, 그 뭐야. 삼도 그러는 것 같아.
음, 그 군락지는 씨가 떨어져서 나는데 이렇게 생뚱맞게 홀로 있는 것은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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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, 우, 친구, 그, 캐러 다니, 산삼 캐는 거 보면 그런 건가 해.
산삼.
응.
<laughs> 어, 산막골에서 저 두 개 캐먹었잖아. <laughs>
캐먹었는데.
관심을 가지면은 보인, 보여.
응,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하면 풀이 없어. 좀 그만.
음,
풀 때는 막,
적화수호 여기까지 번졌네.
풀 때는.
약초밭입니다. 약초밭. 곰취에 당귀에 적하수오, 백하수오, 더덕. 여기는 명이나물. 아, 이것도 단풍이 들었죠. 음, 씨가 연결해갖고 자연적으로 떨어지면서 번식이 되더라고요. 아따, 이것도 구가 많네. 집사람 무청 널고 있는데 가운데 바지락들을 안 해도 될란가? 여기가 바람이 잘 통해요. 신나물, 신나물 끝났어 인자?
응? 응.
신나물 농사 끝.
응.
요거도, 요거도 양지네.
이쪽에
응.
우리 내 손실음을 안 하는데
의외로
겨울에는 따뜻하면
어, 산속에서 나오는 시암이죠, 시암. 산속에서 나오는 시암물. 아, 가물어도 끊임없이 나옵니다. 어? 바람 쪽 보니까 바람이 불어.